이 넓은 주차장에 제 차 한 대밖에 없습니다. <laughs> 아, 단풍이 아직도 예쁘네요. 예, 안녕하십니까. 나이스가이입니다. 오늘은 고흥에 있는 팔영산에 왔습니다. 어제 녹동항에서 <laughs> 차박을 했고요. 아침 일찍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와보니까 저 혼자밖에 없네요. <laughs> 천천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낙이요. <laughs> 좋습니다. 예, 오늘 날씨가 엄청 흐리네요. 정상 가면 혹시 날이 갤라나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징검다리. 뭐 주차장에서 이 킬로미터라고요 벌써? 아, 그 상부 주차장이 아니라 그 능가사 밑에 그 있는 주차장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영봉은 육백 미터 남았네요. 네. 네, 흔들리지 않는 바위입니다. 땀을 안 흘리게 조절하면서 올라오려고 했는데 땀이 흐릅니다. 옷이 너무 <laughs> 방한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이제 유영봉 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laughs> 아, 예, 주차장 이 점 이 킬로미터 올라왔고요. 유영봉은 사백 미터 남았네요. 뒤로 view가 조금씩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 어제 잠을 못 자서 그런 것 같습니다. 어제 잠을 못 자서 더 피곤한가요? 아, 어제 고흥에 밤늦게 도착해서 조용합니다. 이 공원에 저 혼자밖에 없네요. 와, 자려고 딱 하는데 갑자기 뭐 계엄령이 발표됐다고 막 대통령 나와서 설명을 하더라고요. 아, 잠이 안 오더군요. 아, 유영봉 이백 미터 남았네요. 아, 길은 뭐 이렇게 자연석으로 잘 다듬어 놔서 뭐 등산로 구분도 확실하고 올라가는 건 뭐 그렇게 무리는, 무리가 되는 등산로는 아닙니다. 제 체력이 좀 문제가 되겠죠? <laughs> 예. 아, 조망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아, 멋있네요. 아, 아, 주차장에서 쭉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봉 성주봉과 일봉 유영봉으로 가는 삼거리를 만났습니다. 저는 유영봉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와서 성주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유영봉 쪽으로. 아, 저 성 좋습니다. 네, 저는 이봉 성주봉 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있어라. 다음에 보자. 빠이빠이. 예, 등로를 철계단을 놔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와, 멋있습니다. 예술입니다, 예술. <laughs> 수직에 가깝습니다. 아, 멋있네요. 조망이 팍 터져 있으니까 아, 좋습니다. 네, 일봉 유영봉이 보이네요. 아, 아, 이거 보십시오. 옛날에 옛날에 올라갔던 길. 이렇게 보면 <laughs> 어떻게 올라왔을까요? 옛날에 정말. 와, 대단합니다. 이런 식으로 저기 받고 이렇게 로프 잡고 저기 받고 이렇게 올라갔겠죠? 이봉 성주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삼봉 생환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바람이 바람이 붑니다. 아, 따뜻하게 입고 오기 잘했는데요. 와, 쌀쌀합니다. 네. 아, 놓치고 내려갈 뻔했네요. <laughs> 여기 있습니다. 생황봉. 예. 오백육십사 미터네요. 아, 저기 사봉, 사자봉이 보이네요. 와, 사자봉입니다. 사봉. 오봉이 보이네요. 오봉.
예, <laughs> 저기 사자봉이 보이고요. 사봉. 예, 오로봉. 오백칠십구 미터네요. 오봉, 오로봉입니다. 육봉, 두류봉으로 가는 등산로입니다. 와, 예술입니다, 예술. 예, 저 위로 올라가야 육봉, 두류봉입니다. 등산로 예술이네요. <laughs> 저쪽에 팔영대교가 보입니다. 예, 팔영대교죠, 저기. 저기가 여수로 가는 길입니다. 다른 건 몰라도 보호 장갑은 꼭 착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발로는 어려운 산입니다. 사족 보행을 해야 됩니다. 육봉 두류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람도 부네요. <laughs> 아, 멋있습니다. 아, 제가 오 년 전인가요? 여기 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는 이렇게 안 힘들었던 것 같은데. 아, 그치. 아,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아, 저쪽 팔영산의 정상 깃대봉이 보입니다. 아, 저기는 칠성봉이죠? 칠봉. 아, 좋습니다. 물 좀, 물 좀 마시고 갈게요. 아, 토끼 잡을 때, 토끼 잡으러 다닐 때 쓰는 모자를 썼더니 그냥 더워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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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아, 뒤로 보이는 경치 보십시오. 최고입니다, 최고. 음, 음, 달아. 어, 그래도 엄청 다네요, 지금 귤이. 음, 하나만 먹으려고 하나 더 까먹고 가야겠네. 어, 엄청 다네요. 예, 육봉에서 귤을 좀 먹었습니다. 그래, 힘이 좀 납니다. 예, 전 칠봉, 칠성봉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내려오면 육봉에서 이렇게 칠봉으로 가다 보면 탈출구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이제 좀 체력적으로 좀 문제가 되거나 하면은 이쪽 주차장 쪽으로 그냥 빠져서 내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칠성봉으로 예, 가보도록 할게요. 예, 저기 내려왔죠? 아, 이 산은 그런 재미가 있네요. 제가 올라갔다가 내려온 산이 바로 뒤로 보이니까 이렇게 한 번씩 보는 재미가 또 나름 또 있네요. <laughs> 통천문이 나타났네요. 아, 이렇게 바위문입니다. 날이 좀 흐리다고 했었는데, 아, 좋습니다. 칠성봉 오백구십팔 미터.
아, 저 위에 보이는 게 적취봉입니다. 아, 발길을 계속 붙잡네요. 너무 좋습니다. 너무 멀리 있어서 자주 오기는 힘든 산이라고 할 수 있겠죠? 계속 눈에 담아봅니다. 와. 저 밑에 자연휴양림이 보이네요. 저쪽에서 깃대봉 정상으로 가는 거는 최단 코스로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저도 한번 저쪽으로 해서 차가 그 휴양림 중턱까지 올라오거든요. 대구서 뭐 한 한 시간 내로 하면 그때 올라왔던 기억이 납니다. 아, 등산로가 작품입니다. 아, 아, 팔봉 적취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후. 저는 이제 팔영산의 정상 깃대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통신탑 있는데 중계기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거 있는 데가 깃대봉입니다. 잘 있어라. 빠이빠이. 다음에 보자. 항상 이 정상석을 이렇게 뒤로 하고 갈 때면, 아, 다음에 또 내가 또 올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 많이 합니다. <laughs> 어쩌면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고 막 이런 생각이 들면 좀 마음적으로 좀 애틋하더라고요. <laughs> 네, 저는 깃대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얀 도리의 정상석. 와, 너무 귀엽습니다. <laughs> 저는 이 깃대봉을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와야 됩니다. 이쪽으로 와서 이 탑재 주차장 방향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저는 일단 깃대봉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팔영산 자연휴양림에서 올라오는 길하고 제가 온 적취봉 쪽에서 온 길하고 만났습니다. 전 깃대봉은 이백 미터 남았네요. 저는 어차피 깃대봉을 갔다가 다시 아까 그 탈출로까지 되돌아가서 예, 탑재 쪽으로 해서 하산할 겁니다. 일단 저는 깃대봉 일단 갔다 올게요. 아, 여기서 보니까 제가 넘어온 길이 다 보이네요. 능선이. 와, 와, 깃대봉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좋다, 여기. 아우, 여기 좀 앉아. 여기 좀 앉고. 와, 경치 좋습니다. 내려가기가 싫으네. <laughs> 일단 국물부터. 아, 아우, 잘 먹었다. 네, 저는 라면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제 천천히 조심해서 주차장 쪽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깃대봉 갔다 왔고요. 네, 적취봉 쪽으로. 저는 아까 갔었던 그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면 적취봉이고요. 저는 이쪽 탑재 주차장 방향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연 석길을 만들어 놨네요. <laughs> 길은 명확하고 뚜렷해서 좋습니다. 오, 편백나무 숲 너무 좋습니다. 와. 아, 머리까지 맑아지는 기분입니다. 아. 네, 저는 여기서 주차장 야영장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탑재에서 일 점 삼 킬로미터 내려왔고요. 팔영산 야영장은 사백 미터 남았네요. 예. 다 왔네요, 이제. 예, 저는 야영장 주차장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빠이빠이.